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김동기 목사의 노변담화 시작합니다. 텍사스주의 한 소방관은 여섯 살 난 아들과 함께 야구장을 찾았습니다. 직업상 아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던 아버지는 야구장에서 아들에게 홈런볼을 잡아주고 싶었지요. 그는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텍사스의 외야수 조시 해밀턴 선수에게 이닝을 마무리하는 공을 잡게 되면 던져달라고 미리 부탁까지 하였습니다. 해밀턴은 이회 말을 마무리하는 공을 잡고 약속대로 구자가 있는 쪽으로 공을 던졌는데 펜스와 관중 사이에 너무 멀어 공이 조금 모자라게 갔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그 공을 놓치지 않으려고 몸을 최대한 뻗었고 안타깝게 동안 난간으로 추락하게 되며 목숨까지 잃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누군가는 공 하나 때문에 일어난 미련한 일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달 후 텍사스 구단은 소방관 아버지의 어린 아들을 시구자로 초청하는 선물을 하였고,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며 시구를 하였습니다. 오만 명의 관중이 일제히 일어나 기립박수로 아들을 응원했고, 해밀턴 선수는 아버지가 얼마나 훌륭한 분이었는지 알기를 바란다며 존경의 마음을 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 것이 모든 부모의 마음입니다. 아버지는 좋은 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크나큰 하늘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지금 우리 가운데 넘쳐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이 땅에 계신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주여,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주여, 하늘의 아버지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창세기 십칠 장 사 절 오 절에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주여, 어느 작가가 이 땅의 아버지들은 외롭다고 말하였나이다. 종의 마음도 찡합니다. 이 땅의 모든 아버지들을 위로해 주옵소서. 하늘의 아버지 사랑은 인애와 사랑으로 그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 마음과 삶을 적셔 주옵소서. 우리 주변이 모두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땅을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훌륭한 것입니다.